어, 비 온 뒤에 오늘 날씨가 많이 맑고 깨끗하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냇물에 물소리가 아주 맑고 깨끗하게 들립니다. 역시 자연은 언제 봐도 너무 보기 좋네요. 그러면은 요 자연을 좀 더 확장해서 보도록 할게요. 음, 예, 오늘도 미세먼지의 온상인 비행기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음, 우리는 밑에서 비행기가 뿌리는 미세먼지를 마시고 있죠. 어쨌든 비행기에 대해서 나중에 또 많은 얘기 나누기로 하고, 오늘은 튤립 파동을 닮은 아파트 투기판, 그리고 그 투기판에서 결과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레밍처럼 뛰어드는 사람들에게 알려줄 얘기를 논할까 합니다. 튤립 파동이 왜 연상이 되냐면은, 사실 아파트는 굉장히 원가가 적게 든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뭐 간단한 예로 아파트 한 채가 요즘 강남 같은 경우 이삼십억 원 뭐 호가를 또는 거래가 되고 있죠. 근데 과연 그 아파트를 면밀히 살펴보면 그냥 콘크리트 박스에 불과합니다. 음, 사방이 다 레미콘 차량에서 나오는 레미콘, 즉 콘크리트로 그냥 둘러싸여 있죠. 거기에 옷을 입히고 꾸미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뭐랄까 집 같은 느낌이 들지만, 실상 자세히 뜯어보면은 그냥 콘크리트 박스죠. 거기에 전기, 수도, 가스, 그 다음에 뭐 오수나 배수를 배출하는 정도의 기능이 있는 거 외에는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음, 이런 표현 쓰기는 그렇지만 미쳐 날뛰고 있죠. 돈 벌기 위한 탐욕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네덜란드에서 벌어진 튤립 파동과 다를 바가 없죠.
이 투기판을 부추기는 정부와 기업 그리고 언론의 그 현혹에 휘둘려서 결국은 레밍들처럼, 레밍쥐라는 것이 서로 이렇게 집단을 이뤄서 직선적으로 이동하다가 바다에 빠져 죽는 그 포유류 쥐과를 레밍이라고 부릅니다. 레밍과 다를 바 없는 행동을 서슴지 않고 행하고 있죠. 영혼까지 끌어다 모으는 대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집을 지금 사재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청와대, 국회의원, 고위공직자, 하물며 시의원들까지 다주택자가 많다 보니까 일반인들도 그들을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산이 높으면 골이 깊습니다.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대비하시고 잘 판단하셔서 지금의 탐욕스러운 투기판, 네덜란드의 튤립 파동이 데자뷔처럼 연결되지 않도록 현명한 판단, 현명한 선택을 기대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